정적분을 하기 전에 구분구적법에 대해서 배울 텐데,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다. 그러면 뭐 0부터 1까지 요 넓이를 구하고 싶어. 넓이를 구하는데 이 곡선이잖아, 그지? 직선이면 뭐 직사각형 뭐 이런 걸로 구할 수 있을 텐데 곡선이 됐기 때문에 구하기 되게 까다롭단 말이야. 그래서 옛날에 똑똑한 할아버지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이 0부터 1까지 요 넓이를 잘게 쪼개는 거야. 매우 잘게 쪼개. 그러면 이 직사각형 막대기들이 나오지, 그치? 이 직사각형 막대기들을 다 더한 넓이를 구하면 얘랑 똑같아지겠다, 이런 생각을 한 거야. 되게 똑똑하죠? 그러면 밑변 길이를 이걸 n등분으로 n칸으로 나눴다 치면 밑변 길이는 n분의 1이 되겠지, 그치? 맞죠? 그럼 요 막대기 넓이는 밑변 길이는 n분의 1이고 높이는 n분의 1의 제곱이 될 테니까 요 첫 번째 요 직사각형 넓이가 n분의 1의 3승이 되겠지. 이해가요? 그러면 요 두 번째 막대기 넓이는 밑변 길이는 n분의 1로 똑같아, 그치? 근데 요 높이가 n분의 2의 제곱이지. 그러니까 밑변 길이는 n분의 1로 똑같은데 여기가 n분의 2의 제곱이 된단 말이야. 이해가요? 그래서 세제곱을 쓰지 말고 n분의 1 곱하기 이렇게 바꿔 쓰자. N분의 1 곱하기 n분의 2의 제곱. 그럼 세 번째 거는 n분의 3의 제곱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니? 그죠? 그러면 n칸으로 나눴으니까 맨 마지막 거 요 녀석은 그냥 n이겠죠. n분의 n. n분의 n의 제곱. 요게 높이가 된단 말이야. 이해가? 그런데 이렇게 잘게 자른 다음에 얘를 갖다가 n을 아예 무한대로 보낸다고 쳐봐. 뭐 10칸, 100칸 이 정도가 아니라 무수히 잘게 자른 거야. 엄청나게 잘게. 상당히 잘게 썰면 뭐 얘랑 요 아래 면적이랑 이거랑 똑같아지겠죠. 이해가니? 이게 바로 구분구적법이야. 잘게 쪼개서 구분한다고. 구적, 적은 쌓는다는 뜻이야. 쌓아갖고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야. 이해가니? 그러면 얘를 이제 구해봅시다. 얘 구하는 게 문제인데 이걸 시그마로 일단 바꿔야 돼. K는 1부터 n까지. 잘 보면 일반항 여기가 1, 2, 3, 땡땡땡 n 이렇게 생겼지, 그치? 요 흰색으로 칠한 요 부분이 k가 된 거야. K가 1부터 n까지니까. 그럼 나머지는 그대로 써. n분의 1, n제곱분의 1, n 3승분의 1. 얘는 다 공통으로 있잖아. 3승분의 1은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게 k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지. 1제곱, 2제곱, 3제곱, n제곱, k제곱이 들어가게 된단 말이야. 여기까지는 알겠니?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되나 좀 봅시다. limit는 가만 냅두고, limit는 가만 냅두고, 분모가 n 3승인 것도 그냥 가만히 냅두세요. 그러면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밖으로 나왔다고 쳐, 이렇게. 오케이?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. <clears throat> 결국에는 시그마 k제곱만 남는단 말이야. 그죠? 재민아, 시그마 k제곱 공식이 어떻게 되냐?
6분의
오, 좋아요. 출발이 괜찮은데? 6분의 어?
N M 플러스 1 2M 플러스.
좋아. 제대로 공부했네. 잘했어요. 그럼 여기는 6n 3승 되지, 그치? 이거는 쉽잖아요. 분모는 6n 3승, 분자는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, n이 무한대로 간다. 그럼 분모 분자를 n 3승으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? 그죠? 최고차항 계수만 보면 되잖아. 얘는 n, 2n 3승이지, 그치? 분모는 6n 3승이지. 얼마가 되겠어? 3분의 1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알겠어요? 그럼 우리 이제 막 심지어 이 넓이도 구할 수 있는 거야. 요게 3분의 1이라고. 알겠어요? 이게 구분구적법이다. 하나만 하면 좀 심심하니까 하나 더 해봅시다. 좀 다른 거. 원뿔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. 원뿔의 부피? 넓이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제 막 부피도 구해. 한번 봅시다. 원뿔이 이렇게 생긴 원뿔이 있었다고 쳐봐. 오케이? 근데 얘 부피를 구하려고 하면 얘도 이렇게 막 쪼개. n등분을 시켜. n등분을. 그러면 요 맨 밑에 반지름을 갖다가 R이라고 하고 요 높이를 H라고 한다고 쳐봐. 오케이? 그럼 얘를 n등분하면 밑에가 마치 원기둥처럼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. 그지? 그리고 요 바로 위에 거는 또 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원기둥 모양이 나올 거란 말이야. 이해가니? 맨 위에 거부터 한번 해봅시다. 맨 위에 거는 원기둥이야. 햄버거 아니야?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그럼 높이는 얼마가 될까? 높이?
H.
아니, 요게 h니까 n등분 했으니까 높이가 얼마가 되겠어? 그치? n분의 h가 되겠지. 그러면 이거 좀 확대해서 그릴게요. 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반지름이 n분의 r이 되겠지. 이거 r이었는데 닮은 비가 n분의 1이 되니까 n분의 r 될 거 아니야. 이해가죠? 높이는 균일하게 n등분 한 거야. 높이는 그냥 n분의 h 이렇게 생겼어. 오케이? 이게 맨 첫 칸이고 둘째 칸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으니까 여기가 n분의 2r 이렇게 생겼겠죠. 이해가니? 그럼 요 부피를 먼저 구해볼게. 우리가 원하는 부피는 요거에서 n분의 r 제곱 파이 하면 밑넓이죠? 밑넓이 곱하기 높이 n분의 h 이렇게 생겼죠? 그치? 이게 첫 번째 칸 요거 부피야. 그럼 이 두 번째 칸 요 원기둥의 부피는 n분의 2r의 제곱 파이, 반지름이 이렇게 커졌으니까 높이는 균일하다 그랬죠? N분의 h. 재미 졸리니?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알겠어? 너 이따 이거 네가 해보라 그런다. 쉬워 보이나? 맨 마지막 거는 요 맨 밑에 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n분의 nr의 제곱 곱하기, 파이 빼먹었다. 곱하기 n분의 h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점점점 돼서 이해가니? 마찬가지로 이걸 다 더한 다음에 끝이 아니라 극한을 씌워줘야겠죠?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. 이게 필요하단 말이야. 이해가죠? 그러면 얘를 또 시그마로 바꿔줘야겠지. 이 limit는 가만 냅두고 생긴 거 봐봐. 그럼 여기는 1R, 2R, 여기는 또 3R, 4R 이렇게 하고 NR 이렇게 나오죠? 요 자리가 K란 말이야. 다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거 그 공통되는 거 n제곱분의 K제곱 R제곱 이렇게 생겼겠지. 이해가? 그 다음에 파이 n분의 h 그대로 써요. 그냥 상수야. 그냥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여기까지는 알겠죠? 그러면 재민아 자지마 임마. 여기에 있는 k제곱 빼고 나머지 얘네들은 다 떨거지야. K랑 아무 관계 없잖아. 그치? 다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. 통째로 나갈 수 있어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부분을 다 밖으로 빼면 n세제곱분의 r제곱 파이 h <clears throat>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이렇게 생겼단 말이다. 이거 아까 전에 했죠, 그치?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n 3승분의 r제곱 파이 h에다가 6분의 n 이쁘게 써야 되는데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생겼지. 뭔 말인지 알겠어? 아까랑 똑같아. 결국에는 최고차항이 여기는 2n 3승이지, 그치? 분모는 6n 3승이니까 3분의 1만 남겠죠. 얘랑 얘랑 다 없어지고 3분의 1만 남아. 알겠어요? 그래서 계산을 하면 3분의 1 파이 r제곱 h 이렇게 생겼잖아. 이거 원뿔 부피 모르는 사람 없죠? 3분의 1 파이 r제곱 h 이것도 유도된단 말이야. 알겠어요? 이해가니? 극한이 이렇게 대단한 거야. 일단 여기까지 필기 좀 하세요.